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 장, 이백팔십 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찬양 드리시면서 수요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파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르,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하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의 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 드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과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는 에워싼 갈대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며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수요 기도를 맞이해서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손들고 갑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일들이 그 적지 않습니다. 오늘 시드기야 왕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기로에 서 있습니다. 먼저 팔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드기야 왕에게 전하라는 하나님 말씀인데 우리 앞에도 항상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이 두 길이 항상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땅히 생명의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은 그러나 때로 사망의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드기야 왕이 그 보면 바로 이 사망의 길을 선택한 사람이죠. 사망의 길을 선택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일까? 첫째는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이 절을 보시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을 침, 바벨론이 침공을 하자 두려움 속에서 자기 신하들을 예레미야에게 보내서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킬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시드기야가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런 뜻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만 이용해 보자는 속셈이죠. 목사님 제 병이 낫도록 기도 빡세게 해주세요. 이게 정말 믿음으로 한 일이라면 하나님 역사하겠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오고 낫게 되면은 예, 믿음을 떠날 뿐만 아니라 교회도 나오질 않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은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사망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교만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망해가면서도 누가 감히 우리를 해하겠느냐고 이렇게 아주 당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하죠. 나는 네 대적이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적으로 만든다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그런 사람 반드시 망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화가 나셨습니다. 십이 절 하반절을 보면 너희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세 가지입니다. 칠 절에 보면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겠다고 했어요. 칼에 죽던지 먹지 못해 죽던지 전염병에 죽습니다. 그래도 살아남았다고 하면 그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입니다. 누가 이 사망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까? 우리는 뭐가 잘못되면 남의 탓하시죠? 아닙니다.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교만한 이 시드기야가 선택한 길입니다. 우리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교만하면 그건 내가 선택한 길입니다. 혹시 내 자신도 이 사망의 길을 선택해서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이 시드기야의 이 사망의 길을 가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명의 길을 갈 수 있을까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전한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첫째는 회개입니다. 십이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고 판, 판결하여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고 했습니다. 너무 당연히 아는 말이지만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시드기야가 보낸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때리고 옥에 가둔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 회개해야 합니다. 과거 일이라고 해서 그냥 슬쩍 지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시드기야도 바스훌도 예레미야에게 회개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주의 종을 괴롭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입니다. 회개란 죄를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동시에 정직하게 사는 겁니다. 바르게 사는 겁니다. 둘째는 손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구절에 보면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된다. 여러분, 왜 항복하는 것이 생명의 길일까요? 하나님의 심판, 죄를 지는, 지는 대가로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으면 매를 맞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내 죄값을 치르겠다고 해야 하나님이 다시 살려줄 수 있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이렇게 살지 않습니까? 죄를 짓고도 매를 맞지 않고 잘 되기만을 바라는 이 얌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지 않나요? 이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두 손 들고 하나님께 항복하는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처럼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는 어디를 가리까? 여러분, 바벨론에 항복하는 일이 살 길인 것처럼 하나님께 항복하는 길이 살 길입니다. 우리 모두 두 손 들고 두 손 높이 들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살 길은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만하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우리의 욕심에 따라 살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이제는 다 두 손 들고 내 죄값을 치르겠다고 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은 받아주시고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새 번역으로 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늘 주님 안에서 평안 가운데 계시다가 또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